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셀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제 dev가 떴죠. 이제 공식적으로 워썬더의 dev가 떴는데, 제가 이천이십오 년 저기 이제 또 여기에 썸네일 하나 올라갈 텐데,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장비 하면서 얘네들이 데칼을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그 데칼에 포함된 장비가 지금 대대부, 대부분 나온 와중에 예, 벳져라는 남아공 경장갑 차량이 하나가 dev 이번 다음 업데이트에서 나올 것이다 하면서 dev 뉴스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미 이 장비를 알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저는 이거 장비를 지금 처음 알게 됐는데 저 이런 장비 몰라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워썬더를 하고 있다면 이 장비를 분명 알고 있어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삼 인승, 크기는 큰 차륜형 장갑차, 대신 빠른 기동성. 여러분들은 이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브이비씨아이입니다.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커다란 차체, 차륜형 장갑차. 그럼 비알 패치가 지금 어떻게 받을지 안 그래도 서운하죠. 구 점 칠입니다. 남아공 장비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구 점 칠 여기가 지금 비어있거든요. 아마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까. 근데 자, 이제 여기로만 이렇게 얘기를 끝내면 재미가 없죠. 유출이 떴습니다. 유출이 떴는데 망상 유출, 유출 호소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기존에도 계속 유출을 해왔던, 해왔던 데이터 마이너, 네, 그쪽 디코에서 올라온 건가 봐요. 에이치에프 이십사 이번에 이벤트 장비 나온다고 했던 거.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 다른 게 지금까지 유출 호소인이라고 올라왔던 모든 유출들이 샤이엔을 말하고 있었거든요. 공식 메이저 업데이트에서 이제 미국의 매력적인 좋은 헬리콥터를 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어 이거 샤이엔 아니야? 그러면서 모든 유출 호소인들이 샤이엔을 외치고 있을 때 코만치라는 헬리콥터가 프리미엄 장비로 나올 것이다 라는 유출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게 코만치가 무슨 헬리콥터냐? 스텔스 헬리콥터예요. 잘 안 보이는데 앞에는 이게 달려있다 그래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해전포탑. 근데 흥미로운 건 헬리콥터인데 내부 무장창을 시작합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앞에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보이죠? 기존에는 이렇게 닫혀 있는데 이 내부 무장창이 열리면서 여기에 이제 스팅어 미사일 열두 발이라든가 아니면 헬파이어 미사일 세 발, 세 발에서 여섯 발, 아니면 히드라 로켓을 넣어 놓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스텔스성을 위해서, 이제 스텔스 기능을 위해서 내부 무장창을 운영을 하는 헬리콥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동성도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얘가 특이한 게 열 배출을 기존의 헬리콥터는 요 뒤로 이렇게 했잖아요. 이번에 아파치도 보면은 이제 내부 열이 엔진이 이쪽에 달려 있어가지고 열이 이 뒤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얘는 요 열이 요 뒤쪽으로 냉각 시설을 통해 가지고 길게 배출됩니다. 적외선 시커에도 잘 안 물리게끔 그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근데 내부 무장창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 여섯 발이면 조금 아쉬운데, 헬리콥터가 무장이 조금 아쉬운데 라고 말씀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외부 포트를 이렇게 달 수도 있대요. 근데 이 외부 포트를 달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스팅어 미사일을 이제 열두 발이라든가 랑 이제 헬파이어 미사일을 최대 네 발, 네 발 해가지고 여덟 발인가를 더 추가로 달 수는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스텔스 성능은 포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lock on이 잘 안 된다거나 진짜로 seeker가 잘 안 물린다거나 약간 그런 식의 내용을 구현을 할 수 있을지. 얘가 이렇게 위에 세모 동그랗게 해가지고 longbow도 어떻게 설치가 가능한가 봐요. Longbow 레이더 이런 게. 그래서 와, 이거를 정말 제대로 구현을 해주면 진짜 진짜 좋은 헬리콥터라는 게 미국에 구현을 해주나? 스텔스 헬리콥터? 야, 진짜로 매력적인 장비가 나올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와중에 하필이면 여기서는 프리미엄 장비라고 지금 떠 있습니다. 유출 디코에서 유출이 되는 거여서 그런지 확실히 이 밑에 있는 게 이제 로마 배썬더입니다. 전함이고요. 예, 뱅가드 배썬더입니다. 전함이고요. 리슐리의 배썬더입니다. 전함이고요. 전부 전함 덩어리인데, 저번에 호소인이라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던 거는 이제 뭐 비스마르크, 아이오와, 야마토 뭐 이런 건데, 얘네들은 현실적이에요. 비교적 월드 오브 워십에서 가져온 건데, 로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얘가 삼백팔십 밀리미터 포인데 지금 로마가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지금 이탈리아도 나올 거 많이 나왔는데 지금 그나마 up tier 보면은 삼백이십 밀리미터 포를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뱅가 보면은 삼백팔십일 밀리미터 똑같은 포를 쓰고 있는, 얘도 삼백팔십 밀리미터급이 맞을 거예요. 근데 리슐리에는 애초에 저기 벳저랑 똑같이 이천이십오 년 로고에 나와있던 전함이기 때문에 얘도 현실적이에요. 뜬금없이 비스마르크, 아이오와 야마토가 나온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쪽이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laughs> 얘, 얘, 얘 이름 뭐냐? 인트루더. <laughs> 인트루더는 예, 주구장창 <laughs> 이제 넘기고요. 인트루더는 뭐 이제 유출해서 단골 손님이죠. 언젠간 다시 복각할 장비인 것 같습니다, 인트루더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육백삼십이라고 있는데, 어? 육백, 중국의 육백이십오 이형 아니고 웬 육백삼십이지 했는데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를 그냥 삼십 밀리미터로 바꾼 게 육백삼십이라고 하나봐요. 이제 엘덴헷 구십팔이라고 나와 있, 지라프 원엑스라고 저, 써져 있죠. 알비에스 구십팔입니다. 제가 영상 따라란 하면서 이제 여기 썸네일 또 뜰 텐데, 얘 그거예요. 알비에스 구십팔이에요. 뭐 여튼 여기까지입니다. 아, 근데 기왕 아, 올려줄 거 좀 시원하게. 근데 아마 여기서 이제 김셀라의 개인적인 유출이에요. 아마 여기 아니면 여기 어딘가에 그냥 에프 투 적혀 있을 것 같거든요. 에프 투가 어딘가에 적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답답한 면이 dev 지금 뜬 것도 그렇고 유출 디코에서 뜬 지금 이 유-, 유출도 그렇고 <laughs> 결과적으로 타임 육백이십오 이형 이 플랫폼이랑 알비에스 구십팔 얘네 이름만 바뀐 것 뿐이야. 다른 나라 다른 장비가 지금 안 나왔어요. 미쳐버릴 것 같아. 혹시 이거 이상으로 혹시 다른 정보가 뜨는 대로 또 빨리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유출 전문 유튜버 아니었고요. 게임 잡다한 거 다 먹고 냠냠하는 김셀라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생방송에서 뵙시다. 셀바.